신앙생활 하면서 가장 위험한 순간이 있습니다. 언제냐면 교회를 떠날 때도 아니고요, 하나님을 떠날 때도 아니에요. 되게 역설적이지만 교회를 떠나고 하나님을 떠나면 사실은 떠났다라는 게 너무 명확해요. 그래서 진짜 위험할 때는 교회 안에 있으면서 하나님께 마음으로 떠날 때예요. 이게 진짜 위험한 거예요. 왜냐하면 내 마음이 하나님에 대해서 어떤 기대도 없어요. 근데 예배당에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옆에 사람도 자기도 괜찮은 줄 아는 거예요. 근데 실제적으로는 마음이 하나님께 떠나 있어요. 그래서 정말 위험한 거예요. 어떤 신호도 느낄 수가 없는 거죠. 마치 옛날에 우리가 과학 실험 중에 따뜻한 비커에 따뜻한 물에 개구리를 놓고 서서히 온도를 높이면 개구리가 점점 익어가서 죽는 실험을 아실 거예요. 근데 만약에 굉장히 뜨거운 물에 개구리를 탁 넣으면 어떻게 돼요? 개구리가 아 뜨거워 하고 튀어져 나가는 거죠. 이와 같은 거예요. 우리의 신앙생활이요, 이 예배당에 있는데 하나님께 떠나 있으면요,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의 영혼이 점점 죽어가는 거예요. 근데 느껴요? 못 느껴요. 예배당에 있으니까. 그래서 위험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께 대해서 기대가 점점 없어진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 그 답이 바로 오늘 본문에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를 잘 들어보시면 이 설교가 끝날 때쯤이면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에 대한 기대가 다시 살아나신다는 것을 아시면 좋겠어요. 고린도 교회의 일부 교인들은요, 바울을 오해했어요. 바울을 오해했어요. 왜 오해를 했냐면 바울이 의도적으로 고린도 교인들을 괴롭힌다고 여긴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고린도 교인들이 살고 싶은 삶의 방향이 있는데 계속 바울이 하지 마, 하지 마 이렇게 하니까 아, 나 진짜 그만 좀 괴롭히세요. 제가 잘 사는 게 그렇게 보기 싫으세요? 이랬다는 거죠. 그래서 바울에게 점점 점점 마음을 닫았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뭐라고 했냐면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자, 우리 한번 같이 볼게요. 11절이에요. 고린도 성도 여러분, 쉬운 성경 버전으로 읽는 거예요. 우리는 여러분에게 모든 것을 다 말하였고 우리의 마음을 여러분에게 활짝 열었습니다. 무슨 말이에요? 여러분, 나는 여러분을요 진정으로 생각해요. 그래서 여러분께 제 속마음을 다 보여드리고요, 정말로 여러분과 가까이 되기 위해서 마음을 다 열었어요. 그런데 12절이죠. 그런데 우리가 여러분에게 마음을 닫은 게 아니라요, 여러분이 지금 우리에게 마음을 닫아놓고 있는 거예요.
내가 여러분을 정말로 저의 친자식처럼 생각합니다. 그래서 말해요. 우리가 여러분에게 한 것처럼 여러분도 제발 우리에게 마음을 열어주세요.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이런 거예요. 고린도 교인들이 자꾸 잘못된 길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이 아빠처럼 야야 그러면 안 된다. 야야 그러면 안 된다. 이러니까 아 귀찮아요. 그만 좀 하세요. 아 제가 원하는 대로 살 거라고요. 라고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바울이 너무 애가 타는 거예요. 이제는 내 말을 들으려고 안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좀 내 말을 들어라. 귀를 열고 정말 우리의 그 진짜 된 마음을 좀 봐라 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런데 지금 바울이 하는 말이 단순히 바울과 사이가 안 좋은 일부 고린도 교인들 사이의 모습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기서 바울은요, 바로 그리스도의 사도예요. 하나님의 메신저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 바울의 호소는요, 사실 하나님의 호소이기도 한 거예요. 맞죠? 그러니까 오늘 저 호소는 고린도 교인들을 향한 호소이기만 한 게 아니라 오늘날 여전히 예배당에 앉아 있으면서도 하나님께 마음을 닫고 있는 성도들을 향한 하나님의 호소이기도 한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읽어보는 거예요. 모두의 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다 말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마음을 활짝 열어놓으셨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거부한 게 아니라 여러분이 하나님을 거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친자식처럼 생각해서 말합니다. 여러분, 제발 하나님께 마음을 여세요 라고 하나님이 지금 바울의 입을 통해서 우리를 향하여 호소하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거를 기억해야 돼요. 이처럼 하나님은요, 지금도 우리에게 우리의 마음을 열어달라고 호소하고 있어요. 지금도 이 예배당에 앉아서 우리가 설교 시간에 설교를 듣지만 여전히 마음이 다른 곳에 가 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데도 에이, 그게 뭐 특별한 게 있나? 라고 하는 그런 우리의 마음 가운데 계속 노크를 하고 계신 거예요. 얘들아, 제발, 제발 내 말에 귀를 기울여다오. 제발 나에게 마음을 열어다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한 번에 하나님께 마음을 닫은 게 아니에요. 한 번에 닫은 게 아니에요. 사실 신앙생활을 시작하면요, 우리는 다 뭐예요? 기대가 있어요. 하나님에 대한 기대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해요. 하나님, 이거 해주시고요, 저거 해주시고요, 이렇게도 해주시고요, 저렇게도 해주세요. 기대가 있어요.
기도해요. 열심히 합니다. 그런데 신앙생활 하면 그 기대가 깨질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아, 거봐, 거봐. 내가 하나님 믿을 분이 아니야. 그래, 살아계신 것도 알겠고 전능한 거 알겠고 아버지인 거 알겠는데 변덕쟁이 같아. 기도한다고 다 해주는 거 아니야. 하나님 원하는 대로 해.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점점 마음을 닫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한 기대를 닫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문제가 생기면 과거에는 기도했어요. 근데 이제는 아휴, 기도한다 되겠어. 기도한다고 되겠어. 하나님 해주시려면 하고 안 하면 안 하겠지. 에휴, 머리 복잡하니까 유튜브나 봐야겠다. 이러는 게 바로 하나님께 마음을 닫고 있는 우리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점검해야 돼요. 나는 지금 하나님에 대한 기대를 가지고 있는지 아니면 고린도 교인들처럼 하나님에 대해서 마음을 닫고 있는지를 점검해야 됩니다. 우리가요, 예배당에 나오고 예배드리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헌금하고 성경 공부하고 이러니까 마치 내가 깨어있는 것처럼 생각할 수도 있지만 아닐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오히려 더 위험한 상태일 수도 있는 거예요. 모든 영적인 활동을 하는데 내 마음이 하나님을 떠나 있어요. 그 떠나 있는 게 기도 안 한다는 게 아니에요. 찬양 안 한다는 게 아니에요. 기대를 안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기대를 안 하는 거예요. 하나님 뭐 익숙해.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 익숙해. 근데 뭐 달라질 게 있겠어? 이게 가장 위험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왜 이렇게 되는지를 생각해 봐야 돼요. 그 이유를 바울이 14절부터 7장 1절까지 아주 길게 적어놨어요. 한번 볼게요. 믿지 않는 사람들과 멍에를 함께 매지 마세요. 멍에를 매지 말래요. 또 의로움과 불의한 것이 어떻게 서로 짝을 할 수 있겠으며 빛과 어둠이 어떻게 사귀며 그리스도와 벨리알, 여기서 벨리알은 사탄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리스도와 사탄이 어떻게 서로 화목할 수 있으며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이 어떻게 공통점이 있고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이 어떻게 어울릴 수 있습니까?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 말은 이 고린도 당시 상황을 이해해야 돼요. 멍에라는 게 먼저 설명해 보면 멍에라는 건 소 두 마리를 연결하는 큰 나무예요. 그래서 이 두 마리의 힘을 가지고 밭을 가는 데 쓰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죠? 그러니까 멍에를 함께 맨다는 건 우리식으로 따지면 한 배를 탄다예요. 알겠죠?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의로운 사람과 불의한 사람이 어떻게 한 배를 탑니까? 빛과 어둠이 어떻게 한 배를 타요? 예수님과 사탄이 어떻게 한 배를 탑니까? 하나님과 우상이 어떻게 한 배를 탑니까? 이 얘기예요. 근데 실제로 된다 안 된다? 된다예요.
고린도 교인들이 그렇게 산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당시에 고린도 사회에는요, 우상숭배 축제가 있었어요. 우상숭배 축제. 그래서 정말로 각종 신들, 귀신들을 다 섬기는 축제가 있었어요. 거기에 모든 사람이 참여해야 했어요. 뭐 하려면? 성공하려면. 성공하려면 거기에 참여해야 했어요. 왜냐? 거기가 바로 사교 모임이었거든요. 그래서 그곳에 가면요, 유력한 정치인, 부자들 연줄될 수 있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그러니까 거기를 고린도 교인들, 성도들 안 나가고 싶을까요? 나가고 싶죠. 왜요? 성공하고 싶거든요. 그러니까 자기도 이제 예수님 안 믿는 사람처럼 쓱 가서 같이 제사 드리고 같이 귀신들에게 이제 우상의 제물들을 바치고 같이 먹고 마시고 즐기면서 같이 비즈니스 하는 거예요. 우리로 따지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룸사롱 다니는 거고 성매매 하는 거고 같이 뇌물도 주는 거고 같이 이렇게 사는 겁니다. 이런 생각하는 거죠. 아, 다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하면 어떻게 비즈니스를 합니까? 예배 그거 중요한 거 아는데 그러면 뭐 내가 어떻게 뭐 하나님 밥 줘요? 뭐 줘요? 기도한다고 안 들어주잖아. 내 인생 내가 책임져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러면서 비즈니스와 성공을 위해서 세상과 짝해 사는 게 바로 멍에를 함께 매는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불편한 거예요. 야, 어떻게 하나님과 우상과 한 배를 타니? 어떻게 그리스도와 사탄이 한 배를 타니? 어떻게 의로운 길을 가는 사람과 불의한 길을 가는 사람이 한 배를 타니? 라는 말이 불편해요. 맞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닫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이 되었어요. 마음 가운데 여전히 내 마음 가운데 삶의 방향성이 어디예요? 나, 성공, 여기에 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디랑 짝해야 돼요? 돈이 있는 곳에 짝해야 돼요. 권력이 있는데 짝해야 돼요. 그런데 교회에서, 성경에서 바울이 이렇게 얘기해요. 안 돼. 하나님을 우선으로 해. 하나님이 먼저야. 돈을 추구하지 마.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불편해요. 근데 그때 문제가 뭐였냐면 고린도 교회에 거짓 교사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들은 인기만 원했어요. 그래서 그런 욕망에 가득한 성도들의 가려운 데를 다 긁어줬어요. 뭐라고 긁어줬냐면 이렇게 긁어준 거예요. 여러분, 그거 말이 됩니까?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성공을 해서 헌금도 하고 교회당도 짓고 이래야 멋진 거 아닙니까? 근데 저 바울처럼 어리석게 이것도 하지 마라, 저것도 하지 마라 이러면 그게 됩니까? 지혜롭게 하세요. 아, 마음이 시원하죠. 내 안에 욕망을 다 긁어주는 거예요. 맞아, 맞아. 그렇지. 야, 이렇게 그냥 이것도 안 하고 저것도 안 하고 저것도 안 하면 어떻게 살아? 일단은 성공하고 일단은 내 돈 모으고 그 다음에 뭐 돈도 헌금도 하는 거고 구제도 하는 거고 이런 거지. 뭐 짜잘하게 10원, 1,000원 이거 한다고 좋아할 것 같아? 크게 막 1,000만 원, 1억 이런 거 해야지. 우리의 마음과 고린도 교인의 마음과 똑같다는 거예요. 닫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바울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구약 성경을 인용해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이에요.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는 우리는 거룩한 몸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더러운 것과 함께 합니까? 하나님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내가 그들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이자 우리 가운데 함께 할 것이다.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고 그들은 나의 백성이다. 그러므로 너희는 그들에게서, 더러운 것들에게서 구별되어라. 이런 거예요. 깨끗하지 않은 것에 손대지 마라. 음란과 방탕과 탐욕에 손대지 마라. 그러면 내가 너희를 받아줄 것이다. 왜요? 그래야 한 배를 타는 거예요. 하나님 가시는 길에 한 배를 탈 거니, 세상에 썩어져가는 것에 한 배를 탈 거니 나랑 한 배를 타야 된다. 이 얘기하는 거죠. 나는 너희의 아버지고 너희는 나의 자녀가 될 거다 라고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고 바울이 호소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대신해서. 그래서 7장 1절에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 이런 약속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 책임져 준다는 약속이 있습니다. 하나님과 한 배를 타세요. 더럽고 세상에 짝하지 마시고 하나님과 한 배를 타세요. 우리의 몸과 영혼을 더럽히는 모든 것에서 자신을 깨끗하게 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세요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귀신, 우상 이런 거 따라가면 안 되고 그런 걸 딱 정리하고 하나님과 한 배를 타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걸 해야 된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거를 안 하면 어떻게 됩니까? 멀어지는 거예요.
왜 우리가 하나님과 멀어지고 마음에 닫아요? 내가 한 배를 타는 거를 어쩌면 잘못 선택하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한 배를 타야 되고 하나님과 함께 가야 되는데 내가 배의 티켓을 잘못 끊은 거예요. 서울을 가야 되는데 부산행 KTX 표를 끊으면 안 되는 거죠. 근데 실제적으로 우리의 마음이 세상과 한 배를 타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마음을 계속 닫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도 이 바울의 목소리를 통해서 계속 얘기하고 계세요. 너희는 누구와 한 배를 타고자 하느냐? 너희는 지금 누구랑 한 배를 타고자 하느냐라고 우리에게 묻고 계신 거예요. 세상에 있는 화려하고 이 땅이 전부인 걸로 아는 사람들과 한 배를 타려고 하느냐? 아니면 내가 너를 구원해주고 너를 위해서 나의 아들까지 희생한 이 나를 아버지로 여겨서 한 배를 탈 거냐라고 묻고 계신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여기서 하나님을 절대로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게 있어요. 우리는 이렇게 들으면 글렀구나, 이제는 세상에서 성공하긴 글렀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으나 그런 오해를 거둬야 된다는 거예요. 왜냐? 바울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2절에서 여러분 마음을 열어서 우리의 목소리를 좀 들어주세요. 우리는요 아무에게도 악을 행하지 않았습니다. 아무도 더럽히지 않았고요. 아무도 속여 빼앗지 않았어요. 이 말을 하나님의 목소리로 바꾸면 이거예요. 하나님은요 우리를 그 누구에게도 악한 길로 인도한 적이 없어요. 하나님은요 우리를 그 누구도 죄악된 길로 인도한 적이 없어요. 하나님은요 그 누구도 우리를 속여 빼앗아 희생의 양으로 삼지 않으셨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대표적으로 오해하는 게 하나님 말씀대로 살면 세상에 손해봐 이거예요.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손해보고 힘들게 하려고 그 길을 가는 게 아니라 오히려 우리가 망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그 길을 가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복주기를 원하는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를 원하는 하나님이세요. 단지 그 방법론이 우리랑 다른 거예요. 우리는 세상과 한 배를 탈 때 복이 있을 거라고 여기고요. 세상과 한 배를 탈 때 구원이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가난으로부터의 구원, 초라함으로부터의 구원, 아픔으로부터의 구원이 세상과 짝할 때 있을 거라고 생각하나 하나님은 그게 아니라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한 배를 탈 때 구원이 있고 복이 있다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이거를 믿으라는 겁니다. 이거를 마음을 열어서 받아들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 누구도 망하게 하려고 자기만 영광 받으려고 우리를 희생시키려는 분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런 오해를 하지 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3절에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을 꾸짖기 위해서 이런 말을 하는 게 아닙니다. 전에도 말했지만 여러분은 우리의 마음속에 있습니다. 내가 당신을 얼마나 사랑하는데요. 우리는 여러분과 함께 살고 함께 죽기를 원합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마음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느냐. 우리를 그 죄와 사망의 구렁텅이에서 구원하기 위해서 뭐 하셨어요? 당신의 유일한 아들인 예수님을 십자가에서 죽이셨어요. 그렇게 해서 산 목숨이 바로 우리의 목숨이요 영혼입니다. 그러니 하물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망치고자 당신의 아들을 죽였냐라는 거죠. 애초에 망치고 싶으셨다면 왜 당신의 아들을 희생했겠냐는 거예요. 당신의 아들을 희생할 만큼 우리를 소중히 여기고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를 지금으로 불러들였다는 겁니다. 이거를 기억해야 돼요. 이거를 믿어야 돼요. 하나님은 우리를 복 주시길 원해요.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길 원해요. 그러니 여러분, 하나님께 마음을 여셔야 됩니다. 그래서 바울이 이렇게 얘기해요. 나는 여러분에 대한 큰 확신이 있대요. 나는 여러분을 대단히 자랑스럽게 여긴대요. 모든 환난 중에서도 여러분은 나에게 위로가 되었습니다. 내게 기쁨이었습니다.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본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랑스럽게 여기신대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로로 여기신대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쁨으로 여기신대요. 이 말이 무슨 말이냐? 바로 부모가 자녀를 보는 시선이라는 거예요. 부모가 어린 자녀를 보면 아기가 뒤집기만 해도 막 신이 나는 거예요. 우와, 막 우리 아들 딸 잘한다 나 막 이러죠. 고개만 들어도 이야 우리 아들 천재 아니야? 똥만 잘 싸도 이야 우리 아들 똥이 그렇게 향기롭다 이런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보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자랑스럽게 한대요. 이 땅에서 뒤뚱뒤뚱 뒤뚱뒤뚱 애기 마냥 넘어질 듯 넘어질 듯 위태위태 걷지만 그런 모습조차 자랑스럽게 여기신다는 거예요. 그런 모습조차 위로로 여기시고 기쁨으로 여기신대요. 그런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어떻게 이끌어 가시겠냐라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가 오늘 이 시간에 뭘 돌아봐야 됩니까? 나는 과연 하나님을 지금까지 어떻게 생각했는가? 하나님을 오해해서 기대를 접어가고 있는가? 이런 걸 점검해야 돼요.
과거에는 예수님을 믿어서 그래, 하나님께 기도도 하자, 그래, 하나님이 내 삶을 구원해 주실 거야 라는 기대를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고 기도도 했는데, 이제는 조금 경험했다고 에이, 하나님 그거 뭐 당신 뭐 원하는 대로 다 하는 변덕쟁이지 뭐 그거 기도한다고 해주는 분이야, 이런 마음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사람에게도 하나님 소개할 때 기도는 해봐, 뭐 들어주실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뭐 일단 해봐 모르잖아, 이런 마음이라면 우리가 기대를 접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오해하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진짜로 제대로 알고 있다면, 야, 당연히 기도해야지, 당연히 하나님께 나아가야지. 하나님은 반드시 복 주셔. 하나님은 반드시 구원하셔. 하나님은 우리가 가난하고 아프고 초라함 가운데 있는 것을 기뻐하지 않아. 여러분, 그 증거가 뭔지 아십니까? 그 증거가 바로 창조의 모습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을 만드시고 풍성하게 만드시고 사람을 만드시고 보기 좋았다라고 하셨어요. 이게 하나님이 기뻐하는 모습이에요. 하나님께서 썩은 나무를 만드시고 광야를 만드시고 아픈 병자를 만드시고 기뻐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회복하기를 원하세요. 하나님은 우리를 복주시길 원하세요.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길 원하세요. 그러나 우리의 스케줄과 달라요. 왜요? 우리를 위해서예요. 이걸 믿어야 돼요. 우리가 어린 자녀에게 자유를 주기 위해서는요, 어린 자녀가 성장해야 돼요. 맞죠? 아이들이 아빠, 엄마, 나 나가서 놀고 싶어. 근데 그 아이가 3살이에요. 절대 혼자 내보내지 않아요. 맞죠? 안 돼. 너무 싫어. 엄마, 아빠 미워. 이렇죠. 왜 안 된다고 하죠? 이 아이를 힘들게 하기 위한 거예요? 아니라는 거예요. 이 아이를 보호하기 위한 거예요. 하나님도 우리를 그와 같이 보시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가난을 회복하길 원하세요. 하나님은 우리의 아픔을 회복하길 원하세요. 하나님은 우리의 초라함을 회복하길 원하세요. 그러나 우리가 그 복에 눌리지 않기도 원하세요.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감당해 낼 수 있을 때까지 붙들고 계신 거예요. 이거를 믿으셔야 됩니다. 이런 거를 우리가 기대해야 돼요. 그렇구나. 지금 내 스케줄대로 하나님이 나를 이끌어가지 않으실지라도 하나님은 진실로 복 주시길 원하는구나. 하나님은 진실로 나를 구원하시길 원하는구나. 아, 내가 이 기대를 잊었구나. 이거를 오늘 이 시간 돌이켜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예배당을 다 끝났을 때 오늘 설교를 잘 들었으면 우리 마음 가운데 뭐가 살아나야 되냐면 이게 살아나야 돼요.
아, 맞다. 하나님 복 주시는 하나님이지. 아, 맞다. 하나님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지. 내가 이거를 놓쳤구나. 우리가 오늘 설교를, 오늘 예배를 잘 들었다면 우리 마음 가운데 이게 심겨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찬양하고 기도할 때에 이렇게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복주심과 구원하심을 다시 한번 소망하면서 하나님과 동행하게 해달라고 우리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